처음과 나중 되시며 영원부터 영원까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주님의 강한 오른팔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한량없는 사랑으로 저희 심령을 가득 채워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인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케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서 주님을 만나 뵈옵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예배한 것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한 시간이요 최고의 가치가 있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이 시대 속에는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기 어려운 참으로 안타까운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주님을 소리높여 찬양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매우 힘겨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가슴 아픈 현실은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나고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분위기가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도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가는 모든 상황 속에서 온 성도들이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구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맺었던 새 언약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저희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응답하시고 이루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만 살려 했던 저희들의 불신앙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온전히 붙어있지 못하고 주님과 분리된 채로 모든 일을 감당하려 했던 저희들의 어리석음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멀어진 채로 무감각한 마음으로 살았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임재 앞에서 마음문을 활짝 열고 다윗과 같은 예배자로서 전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무너진 예배의 장막을 회복시켜 주시고 사라져버린 찬양의 소리, 기도의 소리가 다시금 주님의 보좌 앞에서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쓰러져가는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모든 공동체가 다시금 주님의 전적인 은혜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고 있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이 현재의 위기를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도록 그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진정 국민과 나라를 위한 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전능하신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심 속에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가치 속에 평화와 자유를 누렸었지만 오늘날의 시대의 모습은 다시금 뒤로 후퇴하는 듯한 위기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을 불어넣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생명수가 강같이 흐르게 하셔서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모든 나라의 영역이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운 나라의 상황으로 인하여 힘겨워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의 기업에는 형통함과 충만한 복을 내려주시고 몸과 마음과 영혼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는 성도들에게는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모양으로 다가오는 삶의 문제로 신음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이 주님의 강한 능력으로 모든 어려움을 돌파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선포되는 귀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저희 영혼이 살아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자신의 삶을 즐거이 드리며 헌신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섬기는 예배위원들의 헌신을 기억하시사 하늘에 충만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